예수님. 네, 지금부터 소공동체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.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 지역 삼 구역 사 반장 홍정아 엘리사벳, 일 지역 삼 구역 오 반장 백혜정 카타리나, 삼 이 지역 일 구역장 엄효경 안나, 삼 삼 지역 일 구역 일 반장 차승희 소아데레사, 삼 삼 지역 이 구역 이 반장 최희순 베로니카, 사 지역 사 구역 일 반장 이미정 율리안나, 오 지역 삼 구역 삼 반장 신금신 모니카, 육 지역 일 구역 일 반장 국성희 사라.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임명장 일 지역 삼 구역 사 반장 홍정화 엘리사벳. 위 사람을 작은 교회인 구역 간 공동체의 봉사자로 임명합니다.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같이 삶의 현장에서 나눔과 섬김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고 지역사회의 복음화에 앞장서는 충실한 봉사자가 되어 주십시오. 이천십 년 오월 십육일 천주교 수원교구 별양동성당 주임신부 김형태 바오로. 삼 이 지역 일 구역장 엄효경 안나. 내용은 같습니다. 삼 삼 지역 일 구역 일 반장 차승희 소아데레사. 네, 내용은 같습니다. 삼 삼 지역 이 구역 이 반장 최희순 베로니카. 네, 내용은 같습니다. 사 지역 사 구역 일 반장 이미정 율리안나. 내용은 같습니다. 오 지역 삼 구역 삼 반장 신금신 모니카. 네, 내용은 같습니다. 인사하시죠. 인사. 인사해 주세요. 네, 인사하시고. 네, 축하합니다.